네, 수강 신청하러 가는 길입니다. 얼굴은 몰골이 말이 아니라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. 사 학년인데 올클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럼 오늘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추워. 얼어 뒤질 것 같아.
어, 추워.
어, 일 분 남았네. 아, 이건 안 보냐? <laughs> 내가 댓글 봐 다른데 시간이. 어, 제발요. 들어가고 싶어요.
아, 일단은
뭐야 이거? 내가 알던 세계관이랑 다른데?
음, 다 잡긴 했는데 원래 원했던 거는
자, 자기 아이디는 애들이 만나면 같지 않대.
이거를 원했는데 자리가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걸 든 건데 추천을 안 한다고 선배가 그래가지고 핀옷을 해볼까도 생각 중이에요. 그래서 대충 요렇게. 근데 월요일에 지금 이걸 없애야 되는데 음, 아무튼 이렇게 나름 올클 했습니다.
어, 건기현 월드로 약간 이 웬일로 일어나 있어. 건기현 여자친구 있어? 아, 없구나.